지난 주간에 우리나라의 그 대권 그 선거가 있었습니다. 에, 선거가 치러진 다음에 즉각적으로 에, 시비가 이제 갈려졌는데 어, 거대 여당이 탄생을 했다 그러죠. 에, 그 발표가 있은 직후에 에, 뉴스에 이제 크게 나온 걸 보니까 어, 이 정부에서 지난번에 그 헌법 개정에 실패한 것들을 다시금 이제 에, 지금 어, 헌법 개정을 이제 그 착수하고자 시도를 또 해보겠다는 겁니다. 에, 헌법 개정을 뭐 때문에 하려고 하겠습니까? 어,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그 체제 속에서 어, 헌법이 이제 세워졌고, 예, 그런 체제 속에서 우리 또 기독교인들, 신앙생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껏 어, 기도하고 또 전도도 하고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그 특권을 이제 얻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헌법을 이제 개조를 해서 어? 개정을 해가지고 사회주의 체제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그러한 그 의도로 이 헌법을 개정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또 다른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하나의 큰 시험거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헌법에서 자유라는 말을 갖다가 다 이제 삭제하고 그 대신에 일반 백성이니 말이죠. 이 이북의 그 공산주의 사용하는 이런 인민 같은 그런 용어를 갖다가 여러분 대신해서 이제 집어넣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런 그 헌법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다 좌초가 됐는데, 헌법을 개정하고 나면은 그런 것들이 제재를 할 수 있는 그 근본 자체가 없어진다는 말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여러분들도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이렇게 큰 제재를 받을 줄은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평생 몇십 년을 신앙생활 했지만은 이런 일은 처음 본다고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사회주의 체제로 여러분 나가면 이게 모든 신앙의 자유까지도 다 여러분 제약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것이 이제 또 다른 큰 시험거리로 제가 다가오더라고, 제게. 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말이죠, 이런 시험거리가 이제 다가왔을 때 쉽게 우리는요, 낙심을 하고 또 좌절을 하고, 에, 여러분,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기도를 또 얼마나 많이 했는데, 아니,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어? 이런 말을 또 어떤 분이, 사람들이 하죠. 어, 여러분, 그런데 예, 우리 주님은 정말 여러분들이 이 신앙생활하면서 여기 이전에 보면 말씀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아멘. 여러분, 이 시험거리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를 하고 참 소망 가운데 거하는 이러한 사람들은 말이죠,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는요, 낙심하거나 좌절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히려 우리 하나님은 이걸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여러분, 이 시험거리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시련을 갖다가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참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장성한 믿음으로 저기 저와 여러분들이 자라는데 말이죠, 이것들이 여러분 쓰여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에, 여러분, 그래서 여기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인내를, 인내의 믿음의 삶을 하나님 앞에 우리는요 온전히 이루어서, 여러분, 그런 그 시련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뒤로 물러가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당연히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여러분 또 우리는요 기도하고 소망 가운데 살며 우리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우리는요 이 땅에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일꾼들이 여러분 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우리 주님은 에, 믿음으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구하고 당연하게 우리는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걸림돌이 된다는 이런 것들은 말이죠, 위에서 당연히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우리는 구해서 어, 당연히 우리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낙심하지 말고 말이죠. 에? 의심하지 말고 여러분, 어? 이 의심을 하고 이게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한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은 아이고 그러면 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면은 좋고 뭐 에휴 안 되면 뭐 그뿐이지. 여러분, 기도는 쎄 빠지게 하고도 말이죠. 하나님 앞에 이런 식의 말이죠. 신앙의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예? 여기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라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말이죠. 어? 의심치 말고 하나님의 우리는요, 주님의 기쁘신 뜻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말이죠. 어, 그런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에, 온전히 우리 주님의 에, 크신 은총의 역사로 말이죠. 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요 믿음으로 어, 밀고 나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말이죠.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죠. 아니 그런데 그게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해도 어, 하나님이 안 주십니다. 안 주시는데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그러면 당연히 이제 예? 그 믿음으로 구한 것이 이제 안 이루어지면 말이죠. 그게 이제 시험거리가 되는 겁니다. 시험거리가 돼가지고 말이죠. 예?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삶에 저와 여러분들의 살, 신앙의 삶 속에서 엄청난 타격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말이죠. 왜 그런 일들이 안 이루어지느냐? 예? 여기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할, 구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먼저 저와 여러분들이 예? 내 속에 말이죠. 이 세상 것에 관한 인간의 욕심으로 혹은 정욕으로 말이죠. 그 얼룩져 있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 어? 이런 것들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요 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저와 여러분들도 못을 박아서 말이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요 다 하나님 앞에 이제 비워야 됩니다.
이를테면 말이죠, 회개를 하라는 말인 겁니다. 회개. 예. 여러분, 그런데 이제 이게 말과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삶에 그렇게 한다는 거는 너무나 거리가 먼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뭘 회개를 하느냐? 정말 막연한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이 여기, 예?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 지혜와 어, 총명함을, 명철함을 우리에게 주실 때 마땅히 그걸 어떻게 버리는지 말이죠. 이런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깨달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걸 우리는요, 어, 깨, 뭘 어떻게 버리는지 그런 것들을 말이죠. 어, 하나님 앞에 깨달아지지 아니하면 정말 여러분들이 그냥 우리의 그게 내 삶에 말이죠, 가장 절실하다고 여겨지는 이런 것들이죠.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는요, 어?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런 것들을 이제 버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 그런 걸 버린다는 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그건 우리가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연한 것이죠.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버림으로 말미암아 욕심에, 인간의 욕심에 그게 얼룩져 있는 이런 삶이 말이죠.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우리도 여러분 못을 박은 이러한 삶으로 옛사람의 우리는요, 모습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청산하는 여러분 그러한 삶으로 온전한 회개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어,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삶 가운데, 그럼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죠. 아니, 뭐 예수 믿는다고 다 그렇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근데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는 그를 믿을 때에 당연하게 우리는 말이죠, 우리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이런 것들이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그 나의 죄인된 이 삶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우리는요 믿는 것이고, 어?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십자가에 못을 박혀서 우리는요, 우리 죄악의 옛사람이 말이죠, 깨끗하게 죽어서 말이죠, 어? 청산된 이 삶으로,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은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 사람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이제 새로 지어가지고 말이죠, 예? 살려놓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이런 말은 이런 것들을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그걸 인정을 하든 말든 여러분 그것들을 우리는요, 어? 그게 이제 실제 삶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신앙생활하면서 아, 옛사람의 그 죄악의 습관에 따라 살아가던 이러한 삶의 모습들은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 다 깨끗하게 우리는요 청산을 해서 어, 여러분 그런 것들을 우리는요 십자가에 이제 못을 박아버리고, 예, 여러분 그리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새 사람의 말과 행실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그 어, 보화를 가지고 말이죠. 어, 그런 것들을 우리는요 세상에 이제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말이죠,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는요 우리 주님이 주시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삶에 우리 주님이 예? 축복을 하셔가지고 말이죠, 그 나라에 합당한 삶으로 사, 세상에 살아가도록 모든 그 예? 필요한 이런 것들을 말이죠, 예? 넘치도록 예? 정말 쏟아 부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신앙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구할 때 말이죠, 어떤 걸 구하든지 우리는 예? 그 욕심을 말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다 이제 회개를 하고 어? 돌이켜서 우리는 말이죠, 정말 예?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 주님만 우리는 모시고 세상에 살아가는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정말 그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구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 주님 말씀하신 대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시리로다. 어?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예? 무엇이든지 응답을 하셔가지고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 가운데 아니 그거는 뭐 세상에 내 육적인 일에 속한 것들인데 뭘 그런 것까지 다 예? 하나님 앞에 구하겠느냐. 여러분 그런 것들도 우리 하나님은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 가운데 여러분 다 그게 이제 예? 필요한 걸로 여기고 우리 주님이 응답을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 자그마한 일이라고 여러분 절대로 그것들이 절대 만만한 일이 아니죠. 예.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예. 지금 전 세계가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가져와 가지고 말이죠. 이것이 앞으로 삼 개월 이상만 지속되면 말이죠, 지금 후진국들로 이런 데는 말이죠, 경제가 지금 침몰하게 된다는 겁니다. 거의 침몰 지경에 간다는 거예요.
나, 나라가 말이죠. 육 개월에서 일 년, 일 년까지 지속되면 말이죠. 국가가 부도사태에 이른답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 이것이 작은 일 같은 건데, 작은 일 같은 건데 여러분, 이게 이런 일이 말이죠. 예배를 드리고 못 드리는 일까지 이렇게 다가올 줄 여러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예배를 여러분 벌써 못 드린 지가 몇 주간이 되죠? 몇 주간? 한 달, 뭐 한 달 넘었나 벌써? 한 달 넘었는데 여러분 앞으로도 최소한도로 한 달 이상은 여러분 또 예배를 못 드릴 겁니다. 또 더더군다나 여러분 이 여파가 일반 교인들이 말이죠. 이게 이 병을 이걸 갖다가 코로나 이 바이러스를 두려워해가지고 예배 나온다 나오는 걸 갖다가 여러분 어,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드리려고 나오라고 해도 교인들이 나오질 않고 말이죠. 어, 뭐 저처럼 우리도 집에서 그냥 어, 온라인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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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래가지고 앞으로도 진짜 이 여파가 엄청난 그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예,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의 삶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는 말이죠. 나의 그 예, 욕심과 정욕으로 얼룩져 있는 내 육신과 더불어 예, 십자가에 우리는요 못을 박아버리고 당연히 우리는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에 우리는 동참한 새 사람을 입고 그 새 사람의 우리는요 말과 행실과 마음에 품은 뜻을 우리는요 우리 주님의 예, 말씀에 합당한 이런 것들로 우리는요 내 안에 뜻을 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구할 때 여러분 그것들이 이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으로 말미암아 예, 다 여러분 열매가 맺어지고 또 그를 통해서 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네게 에, 응답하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는 말이죠 이런 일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으로 여러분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은 여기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어, 욕심으로 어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말이죠 어떤 일을 이제 구해, 구하고 말이죠 이루어지기를 소원해서 여러분 그렇게 나간다 할지라도 그 열매라 하는 것들이 우리는 결국은 예? 이게 이제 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결국은 죄를 낳는다는 말입니다. 죄를 낳고 또 그것이 말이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우리도 결국은 예, 이 세상에 있는 일들이 우리가 구한 것들이 제대로 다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말이죠. 결국은 여러분 멸망의 길로 어, 인간이 흘러가 버리고 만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기쁘신 뜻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요 잘 헤아려 보고, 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이 정말 어? 온전한 선물들과 각양 좋은 은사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말이죠, 이 세상 사람들이 정말 음, 우리 인생의 삶에 참된 유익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이죠. 내 인생의 삶에 참으로 여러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 예, 우리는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 하나님께서, 예, 사실은 여러분 온전한 은혜의 선물들은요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그것들이 다 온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여러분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귀가 나팔만 해가지고 말이죠. 어? 뭐 이런다고 뭐가 되느냐 하고 말이죠. 어? 응? 예수가 밥 먹여주냐? 어? 아니 예수만 믿는다고 뭐 세상에 뭐 일들이 다 돌아간단 말이냐? 여러분 이런 소리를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 그런 일들이 전부 다, 예? 우리 하나님, 우리 예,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여러분, 예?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그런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 예, 노벨상을 받은 이런 사람들이 말이죠. 예, 거의 삼분의 일이 유대인이라는 얘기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구수로 따지면요, 예? 정말 세계에서 정말 극소수에 속한 민족들입니다. 나라들이죠. 그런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어? 정말 속하게다가 말이죠. 빛을, 인류에 빛을 남긴 그런 삶이 거기 왜 그렇게 많이 나오느냐. 여러분 그 민족은 하나님이 특별히 택해가지고 말이죠. 어? 에, 그 메시아 이 그리스도를 여러분 어, 나게 하시고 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는데 들어서 하나님이 특별히 쓰신 민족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조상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말이죠. 어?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가지고 오늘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데 믿음의 조상으로 여러분 그렇게 이제 세우신 백성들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천하 만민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주의 이르시는 말씀대로 말이죠. 어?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모든 민족 위에 그 으뜸으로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 세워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말이죠. 그 아이들을 키우면서 자녀 교육을 시키는데 학교 교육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초등학교 때부터 말이죠. 그냥 뭐 수학, 산수 공부하고 말이죠. 뭐 외국어, 영어, 외국어 공부를 시키니 말이죠. 이래가지고 뭐 조기 교육을 시키느라고 난리법석을 떠는데, 근데 유대인들은 초등학교 단계에서는 말이죠. 예? 그 우리가 흔히 배우는 그 구구단도 안 가르친다는 얘기입니다. 구구단도 안 가르치고, 예? 여러분 주로 성경, 성경만 주로 가르친다는 겁니다. 성경만. 어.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탁월한 지혜와 명철을 주셔가지고 말이죠. 창의적인 그런 그 어, 능력을 주셔가지고 말이죠. 어? 그런 그 예? 세계적으로 여러분 두각을 드러내고 말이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으로 그렇게 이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생활하면서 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 가운데 말이죠. 모든 온, 온갖 좋은 은혜의 선물들, 은사라는 말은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요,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이런 그 달란트를 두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 하나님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온전한 선물들, 여러분 어? 이 세상에 사는 삶 가운데 뭐 우리가 뭘 어떤 자꾸만 이런 세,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여러분 받는 것도 사람들이 예? 거기에 이제 현혹이 돼가지고 휩쓸려가지고 말이죠. 좌지우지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여러분 온전한 선물들은 우리 진짜 온전한 선물들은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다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이 처음에 시작은 심히 미약해 보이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따라 살고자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는 말이죠 어리석고 미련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주님이 거기에 이제 축복을 하셔가지고 말이죠. 온전한 여러분 좋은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영생에 합당한 그런 열매가 또 맺게 하시며, 이런 그런 말미암아 우리는 말이죠, 이 세상의 죄악 가운데 어둠에 갇혀 사는 인생들에게 에? 생명의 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삶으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한 단계 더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여기 우리 하나님께서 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우리는 어, 세상에 여러분 이 말 저 말 듣고 말이죠, 여기에 휩쓸리고 저기에 휩쓸리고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지만 어? 그런데 여러분 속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진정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경외하여 섬기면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말이죠, 당연히 예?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서 말이죠, 어? 정말 이 땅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말이죠, 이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망가질 대로 망가져 있는 이 땅을 주님이 고치시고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 정말 사막에 꽃이 피고 말이죠, 백합화가 피고 또 광야에 샘이 솟아가지고 말이죠, 온 기와 요초와 아름다운 열매 맺는 나무들이 풍성하게 돼가지고 이 땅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낙원을 이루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필코 이러한 삶을 갖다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이 온전히 세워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 천국의 삶을 우리는요 세상에 사는 삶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말이죠, 주께서 여러분 그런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믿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경외하며 섬기며 예, 이러한 여러 가지 시험거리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기쁘게 여기고 믿음에서 우리는 뒤로 물러갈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으로 우리는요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요 마땅히 구할 것은 구하고 주의 은혜 가운데 이제 승리를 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우리는요 아름답고 복된 이런 열매들이 날마다 주렁주렁 맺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